나이 먹으면 척추, 척추, 척추를 세워라. 척추 에어핏. 내 발에 맞게 에어가 스스로 이동하면서 무너진 아치를 up! 내 발바닥에 빈 공간을 꽉 채워 쏠리던 몸을 바르게 곧게 밸런스 up! 밟을 때마다 펌핑! 공기를 밟는 폭신함, 체중 분산, 걷는 즐거움까지. 발 모양을 찍어볼까요? 쏠림 심함, 불균형 다 제각각. 결국 자세가 삐뚤어져 어깨 비대칭, 허리 비대칭, 골반 불균형, 오다리 문제까지. 이젠 척추 에어핏만 넣으세요. 발명 특허 획득품, 입체 에어 구조, 양 사이즈, 뒤꿈치, 내 발에 꼭 맞게 에어가 알아서 이동하면서 무너져 평평해진 아치를 올려주고 척추를 따라 몸을 바르게. 여기다 걸을 때마다 펌핑, 충격 흡수, 아무리 오래 걸어도 편안하게. 황토, 게르마늄, 참숯 소재, 피톤치드 원액으로 숲 향기까지 확! 우주복 소재, PCM 원단 코팅에 항균 탈취로 발냄새 걱정 싹! 어머님의 걸음도 바르게, 아버님의 체형도 바르게, 기울어진 주부들의 자세도 바르게. 혹시 에어가 얼마나 버티냐고요? 높은 곳에서 떨어뜨린 달걀도 깨지지 않는 에어팩의 충격 흡수력. 트럭이 밟고 지나가도 거침없고 터짐없이 공인기관 10만의 압력 테스트 완료. 척추, 허리 건강 염려하는 주부, 아치가 무너져 평발이 된 분들, 자세가 나빠 골반, 척추 걱정되는 분, 현장일 장시간 서서 있어 척추 염려되는 분도, 팔자걸음, 오리걸음이 염려되는 어머님들도, 구두굽이 한쪽만 닳는 불균형 체형에도 척추 에어핏. 발의 균형만 맞춰도 몸을 바르게. 척추를 사랑한다면 척추 에어핏. 남성용, 여성용 두 세트 모두 다 79,600원에서 50% 폭탄 인하 39,800원. 남성용끼리만, 여성용끼리만 커플로 원하는 대로 주문 오케이. 자세 바르지 않은 자녀와 함께, 척추, 골반 건강 염려되는 부부가 함께, 노부모님 선물용으로 good! 잠깐! 일주일 공짜 무료 체험! 일주일 신어보고 변화 없다면 100% 전액 현금 환불! 빨리 써보세요. 첫째, 아치 up! 바른 자세로 핏! 발도장을 찍어보면 제각각 어깨 비대칭, 허리 비대칭, 골반 불균형, 오다리 문제. 이제 척추 에어핏만 넣으세요. 발명 특허 획득품.
내 발에 꼭 맞게 에어가 알아서 이동하면서 무너져 평평해진 아치를 올려주고 척추를 따라 몸을 바르게. 여기다 걸을 때마다 펌핑, 충격 흡수, 아무리 오래 걸어도 편안하게.
오래 서 있으면 발이 너무 아프고 허리가 힘들었는데 이젠 몸이 거뜬하네요.
둘째, 균형감 up! 중심 잡기 up! 휘청휘청 균형 잘 못 잡던 사람도 척추 에어핏 넣으면 똑바로 옴짝달싹 안 하고 그대로 발바닥의 빈틈을 에어가 채워주니까 쏠림 없이 전신이 곧아지고 균형 생겨 기울기 쉬운 어르신들의 체형에 good! 셋째, 충격 흡수로 걷기 편하게. 딱딱한 기능성 깔창, 팔 아픈 깔창 NO! 유연하고 폭신한 에어. 내 발에 꼭 맞게 공기가 채워져 걸음걸음 공기 밟은 쿠션감. 조깅, 워킹, 일할 때 전신의 피로 경감. 터짐없는 에어팩의 충격 흡수력. 트럭이 밟고 지나가도 거침없고 터짐없이 공인기관 10만의 압력 테스트 완료.
발바닥을 바르게 받쳐주니까 바르게 걷고 체형 잡는 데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황토, 게르마늄, 참수 소재, 피톤치드 원액으로 숲 향기까지 확! 우주복 소재, PCM 원단 코팅에 항균 탈취로 발냄새 걱정 싹! 어머님의 걸음도 바르게, 아버님의 체형도 바르게, 기울어진 주부들의 자세도 바르게.
발바닥을 빈틈없이 받쳐주니까 허리 쫙 펴고 바른 자세로 걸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척추, 허리 건강 염려하는 주부, 아치가 무너져 평발이 된 분들, 자세가 나빠 골반, 척추 걱정되는 분, 현장일 장시간 서서 있어 척추 염려되는 분도, 발자걸음, 오리걸음이 염려되는 어머님들도, 구두굽이 한쪽만 닳는 불균형 체형에도 척추 에어핏. 발의 균형만 맞춰도 몸을 바르게. 척추를 사랑한다면 척추 에어핏. 나이 먹으면 척추, 척추, 척추를 세워라. 척추 에어핏. 내 발에 맞게 에어가 스스로 이동하면서 무너진 아치를 up! 내 발바닥에 빈 공간을 꽉 채워 쏠리던 몸을 바르게 곧게 밸런스 up! 밟을 때마다 펌핑! 공기를 밟는 폭신함, 체중 분산, 걷는 즐거움까지. 발 모양을 찍어볼까요? 쏠림 심함, 불균형 다 제각각. 결국 자세가 삐뚤어져 어깨 비대칭, 허리 비대칭, 골반 불균형, 오다리 문제까지. 이젠 척추 에어핏만 넣으세요. 발명 특허 획득품 입체 에어 구조. 에어가 알아서 이동하면서 무너져 평평해진 아치를 올려주고 척추를 따라 몸을 바르게. 여기다 걸을 때마다 펌핑, 충격 흡수. 아무리 오래 걸어도 편안하게. 척추, 허리 건강 염려하는 주부, 아치가 무너져 평발이 된 분들, 자세가 나빠 골반, 척추 걱정되는 분, 현장일 장시간 서서 있어 척추 염려되는 분도, 발자걸음, 오리걸음이 염려되는 어머님들도, 구두굽이 한쪽만 닳는 불균형 체형에도 척추 에어핏. 발의 균형만 맞춰도 몸을 바르게. 척추를 사랑한다면 척추 에어핏. 남성용, 여성용 두 세트 모두 다 79,600원에서 50% 폭탄 인하 39,800원. 남성용끼리만, 여성용끼리만 커플로 원하는 대로 주문 오케이. 자세 바르지 않은 자녀와 함께, 척추 골반 건강 염려되는 부부가 함께, 노부모님 선물용으로 good! 잠깐! 일주일 공짜 무료 체험. 일주일 신어보고 변화 없다면 100% 전액 현금 환불. 빨리 써보세요.